자, 이제 역사서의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제 에스더, 많은 여성분들이 이제 에스더를 닮기 원하는 그런 신앙적인 부분이 있는데, 한번 함께 말씀을 한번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에스더는 역사서로 속해 있고요. 오늘 교재 201페이지를 보면은 히브리어는 에스테르, 에스더고 70인역으로는 에스데르 해가지고 에스더라고 해요. 그래서 말씀의 중요한 부분을 한 절 뽑는다 그러면 에스더 4장 16절에 이게 에스더 왕비가 이제 어떠한 행동을 하겠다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데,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이제 많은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은혜를 받은 분들이 어떤 정말 피치 못할 상황, 내 힘으로 안 되고 절박한 상황 속에서 어떤 성경 말씀을 인용할 때 이 부분이 제일 많이 인용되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을 붙잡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분들이 많아요. 에스더는 실질적으로 에스더 이 서에서 보면은 에스더는 표면적으로는 주인공인데요. 보이지 않는 주인공은 한 명이 또 있어요. 이제 모르드개라는 에스더의 이제 사촌, 삼촌이 되죠. 그 모르드개를 통하여 에스더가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일을 하는지 이제 보여주는데, 그래서 보이는 주인공, 보이지 않는 주인공을 함께 생각하면서 에스더를 좀 보면은 좀 더 낫겠습니다. 자, 기록 목적을 보면 에스더의 배경은 1차, 2차 포로 귀환과 성전과 성벽 재건을 하던 중에 바사, 그러니까 페르시아의 포로로 남아 있었던 그 가운데 생활하던 유대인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 귀환 안 하고 그 포로의 나라에서 살고 있던 유대인들의 어떤 상황을 이제 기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굳센 믿음으로 섬기는 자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로 보호하시고 궁극적으로 대적들에게 승리하게 해주시는 것을 이제 에스더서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기록자는 에스더고요.
주전 450년에서 400년경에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자, 특징을 보면은 야훼 하나님과 또 잘 보면은 제사, 율법, 성전에 대한 표현이 <laughs> 여기 에스더에서는 안 나와요. 이게 지금 성경책인데도 그런 모습은 안 나와요. 하지만 포로지에서 하나님의 강한 섭리를 이제 특별하게 보여주고요. 에스더는 성경에서 보면은 우리가 앞서 배웠죠. 이방 여인 룻과 같이 에스더가 여성으로서 주인공으로 등장한다라는 것이고요. 특별히 이제 부림절이다라는 이스라엘에서 그 기원을 이제 보여주는데, 부림절은 제비뽑기와 관련이 돼 있어요. 그런 이제 왜 부림절에 대한 기원이 생기게 됐는지 에스더에 이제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내용분의 페이지 202페이지를 보면은 에스더는 전체 10장으로 되어 있고 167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보면은 첫 번째 주제는 위기에 처한 유다인들의 모습이 1장에서 4장, 그리고 이제 유다인들의 승리가 5장에서 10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위기에 처한 유다인 1장에서 4장인데, 먼저 위기에 처하게 되기 전에 에스더가 이제 한 나라의, 여기서는 제국이죠. 왕후가 되는 에스더의 모습이 1장과 2장에 이제 표현이 돼요. 1번에 보면 왕후 이전 에스더 전에 와스디라는 왕후의 폐위가 이제 폐위되는 과정이 1장에 나오는데, 페이지 교재 203페이지를 보면은 대제국이에요. 바사라는 페르시아는 제국이에요. 그냥 페르시아 나라가 아니라 제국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 3년째 이 왕이요, 제국이다 보니까 잔치를 벌여도 180일 동안 벌였어요. 6개월 동안 벌인 거예요. 그 잔치를 벌이고 나서 그의 이제 왕후였던 와스디가 굉장한 미모를 이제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객들에게 그 미모를, 왕후의 모습을 보이려고 딱 이제 잔치 자리로 오라고 했는데, 이 왕후 와스디가 왕의 명령을 거절해요. 이때 제국에서 한 나라의 왕에게 그 명령 받은 것을 거절한다는 것은 그것은 목숨을 내놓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걸 거절해요. 와스디는 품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술 취한 자리라서 이 왕후의 품격이 저하되는 그것을 이유로 이제 거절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아하수에로 왕은 다르게 생각했어요. 자신이 왕후에게 굉장한 모욕감을 받았다 해서 왕후를 폐위시켜버려요. 그리고 전국에 이제 남성들, 가부장의 권한을 굉장히 강조하는 조서를 내리게 되는 배경을 이제 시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제 왕후가 폐위돼서 공석이 됐어요. 이제 왕후가 되는 에스더를 2장에 이제 교재 203페이지에 보여주는데, 4년이 지난 후에 이제 바사의 수산성에서 왕후 선발을 전국에 발표하게 돼요. 이때 이제 에스더도 포로로 끌려와서 생활하던 사람이었지만 이때 이제 미모가 굉장히 탁월해서 후보로 발탁돼요. 그리고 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보고 기뻐해서 나의 왕후가 될지어다 하고서 딱 이제 간택을 해버려요. 그랬을 때 에스더를 포로지 가운데서 이제 키웠었던 이 모르드개가 그의 조카 에스더에게 너는 절대로 왕이나 어떤 사람들 앞에서 네가 포로로 끌려온 유다 사람임을 밝히지 말라고 이때 아주 엄히 경고해요. 그래서 자신의 신분을 에스더는 속이게 되죠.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 모르드개는 이 페르시아 제국의 궁중, 왕궁에서 고위직에 있으면서 어느 날 이 왕을 암살할 음모를 알고서 그것을 자기가 직접 알리는 것이 아니라 이 왕후가 된 조카 에스더에게 알려가지고 그 왕이 암살에 당할 위기를 외면하게 돼요. 그런데 그의 공은 이 왕조실록에 이제 기록이 되지만 그 나라에서 그날따라 상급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모르드개는 자기의 본분을 그대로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유다인이 이제 어떻게 위기를 맞게 되느냐. 가로 2번에 보면 하만의 음모가 3장에서 4장에 나와요. 1번에 보면 하만의 유다인 멸절 음모가 어떻게 시작되느냐 3장에 보이는데 교재 204페이지를 보면 이때 아하수에로 왕의 신임을 받아서 총리, 나라를 다스리는 이제 국무총리가 된 하만이라는 자가 왕궁을 드나드는데 이 모르드개를 자주 마주치는데 모르드개가 절대로 그에게 대해서 존중에 대한 절을 하지 않는 거예요. 허리를 굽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리는 실질적인 2인자인데 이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자 아주 마음에 앙심을 품어요. 그래서 보복을 하려고 하다가 개인적인 보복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포로로 끌려온 유다민족을 말살하고자 제비를 뽑아서 결심하게 된다. 이게 이제 부림절의 이제 여러 가지 제비 뽑기에 대한 이제 원인이 되는데, 하만이 이것을 이제 탁 제비를 뽑고 날짜를 이제 간택했어요. 그래서 이제 왕에게 가가지고 유다인을 학살해야 되는데 왕이 이제 조금 머뭇머뭇할까봐 자기 의견을 듣지 않을까봐 엄청난 정치자금을 제공해요. 제공하고서 아달월이라고 해서 이제 유대의 종교력으로 이제 진행되는 날짜 계산법인데 12월 13일에 바사 제국의 모든 도성에 사는 끌려온 유다인들을 학살을 해도 괜찮다는 왕의 조서를 딱 받아서 내리게 돼요. 여러분 참 이게 얼마나 참 이 사실이 이제 가로 2번에 이제 동그라미 2번에 보면 모르드개의 민족 구원의 노력이 4장에 나오는데 교재 204페이지. 이 유다 백성들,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의 학살 공식 문서 조서가 이제 퍼지자 모르드개가 그 사실을 듣고서 포로였던 유다 모든 백성들과 함께 나오잖아요. 그래서 옷을 찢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구했다라고 이제 나와요. 모르드개가 이 하만의 이 국무총리니까 엄청난 정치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는 실권을 갖고 있는 이 하만의 학살 음모를 자기의 힘, 정치적인 지지 기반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왕의 가장 핵심적인 왕후였었던 에스더에게 알려서 네가 좀 왕에게 간청해서 우리 유다인들을 좀 구원하는 그 역할을 좀 하라라고 딱 이제 했는데 에스더는 왕궁의 이제 흐름을 알잖아요. 왕의 부름이 없이 아무리 왕후가 됐어도 왕에게 찾아가면 죽어요. 이거는 이유를 달 수가 없어요. 왕이 부르기 전까지는 왕후라 그래도 가지 못해요. 근데 지금 왕의 부름이 없이 나가면은 자기가 죽는다라고 하면서 1차적인 거절을 해요. 에스더가 지금 몸을 사리는 거예요. 지금 유다인들이 죽게 생겼는데 자기는 지금 왕에게 나아가면은 죽게 되니까 지금 유다 민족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안위를 지금 생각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거절을 해요. 모르드개가 화가 나가지고 에스더에게 말해요. 야, 네가 왕후가 된 것은 지금 이때를 유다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그때를 지금 하기 위해서 네가 왕후가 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굉장히 이제 에스더에게 책망을 해요. 에스더가 거기서 이제 딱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삼촌 모르드개에게 모든 유다인들에게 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과 함께 3일 동안 이제 금식을 하면은 자기가 금식한 후에 자기가 이제 왕에게 나가겠다 한 거예요. 그게 2차적으로 회답인데 아까 우리가 한번 말씀 요절 읽었잖아요. 다시 한번, 그럼 이제 이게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에스더 4장 16절에 당신은 가서, 지금 삼촌 모르드개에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은 가서 수산성에 살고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리라. 이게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다 이게 나온 거예요.
이게 여러분 왕후는 알잖아요. 왕이 부름이 없이 나가면 죽어야 되는데 그래도 지금 유다인들이 다 죽게 생겼으니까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왕을 한번 찾아보겠다. 근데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뭐 했어요? 금식하고 나갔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려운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때로는 응답이 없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금식할 때 하나님은 그 금식하는 그 과정을 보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유다인들의 승리가 이제 5장부터 10장까지 전개가 되는데 하만에 대한 모르드개의 승리가 5장부터 7장에 나와요. 그 1번에 에스더의 첫 번째 잔치와 하만의 연계. 여러분들 에스더를 잘 읽다 보면은 잔치가 많이 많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어떤 잔치냐? 이게 축복의 잔치냐, 죽음의 잔치냐, 뭐 여러 가지 막 술 취한 잔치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에스더는 잔치하고 많이 관련이 돼 있어요. 에스더의 첫 번째 잔치와 하만의 흉계가 5장에 나오는데 교재 205페이지요. 3일 동안 금식했어요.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물도 안 마셨어요. 이거 물까지 안 마시는 거는 내가 죽어도 괜찮다라는 금식이에요. 그 에스더가 왕에게 나갔는데 왕이 금식한 에스더를 보고 야, 이거 어쩐 일이냐, 너의 모습이 어쩐 일이냐 하면서 이제 허락을 받고 자신이 잔치를 베푸는데 이때 왕하고 그 유다인들을 멸절한 하만을 잔치 자리에 특별하게 초대를 해요. 하만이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왕만 초대한 게 아니라 이 왕후가 자신까지도 잔치에 초대하니까 왕후한테도 특별한 총애를 받는다 생각하니까, 여러분 사람이요 교만하면 안 되는 게, 이게 자기가 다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교만해지기 쉽거든요. 하만이 그런 생각이었어요. 더 교만해져가지고 모르드개를 탁 보니까 이게 더 화가 치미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왕과 왕후한테도 특별한 총애를 받는데, 아니 저 궁중문 앞에 앉아있는 저 모르드개라는 저 녀석은 나를 보면 인사도 안 해. 나를 보면 높여주지도 않아. 그러니까 더 화가 나가지고 분노해서 자기 집에다가 장대를 세워요. 그게 뭐냐, 50규빗인데 오늘날로 미터로 간다면 25m짜리 장대를 세워서 반드시 내가 저 모르드개를 이 장대에 매달겠다. 그것을 이제 계획해서 자기 집에 세워놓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명예를 얻은 모르드개가 먼저 6장에 등장하는데 205페이지 보면은 그날따라 잔치 자리에 이제 막 이게 초대된 왕이었는데 왕이 잠이 안 와요. 그래가지고 왕궁의 역대 일기를 딱 한번 잠을 이게 청하기 위해서 지난달에 무슨 일이 있었나 이제 신하를 통해서 듣다 보니까 거기에서 모르드개라는 이 인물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었던 암살 계획을 알렸는데 어떠한 조치를 이제 정부에서 했는지를 알아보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이게 이럴 수가 있나. 자기 목숨을 살려준 사람인데 아무런 공로, 어떤 치하를 내리지 않았다는 것에 왕이 갑자기 흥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에게 이게 상급을 내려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 밖에 대기하고 있었던 하만이 마침 왕의 부름을 받고서 들어가요. 그래서 왕이 하만에게 말을 해요. 야, 하만아, 하만아, 내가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을 어떻게 세울까? 어떤 모습으로 세우는 게 가장 존귀하겠느냐? 그러니까 하만이 이게 지금 김칫국을 마셔가지고 왕이 자기를 제일 최고로 여기는데 자기를 높이려나 보다 해가지고 그거는 왕이 갖출 수 있는 복장과 그 어떤 장비와 그런 것들을 갖추어서 사람들 앞에서 반포하게 되면은 가장 왕이 높이고자 하는 백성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알려주게 돼요. 그랬더니 왕이 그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모르드개에게 그것을 모두 갖추게 해서 백성들 앞에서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다라고 하만을 앞장세워서 선포하게 돼요. 하만이 한 게 아니고, 하만이 높임을 받은 게 아니고, 하만이 모르드개 앞에서 마치 시종과 같이 이 모르드개는 우리 왕이 높이는 존귀하게 세우는 그런 사람입니다라고 백성들 앞에서 그러한 일을 벌이게 되었다는, 하만에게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지금 발생했죠. 그리고 이 일을 마친 후에 왕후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에 다시 이제 또 참석하게 됩니다. 에스더의 두 번째 잔치와 하만의 죽음. 굉장히 리얼하게 여기서 나와요. 7장에 보면 페이지 206페이지인데 에스더는 이제 드디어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잔치를 왜 배설했는지 그 목적, 왕에게 이제 잔치 자리가 무르익은 상태에서 왕에게 이제 말을 해요. 하만의 흉계로 자신의 민족이 멸절당한 유다인임을 밝히면서 민족의 구원을 왕에게 눈물로 호소를 하게 돼요. 왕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면서 굉장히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이 진노해서 잔치 자리를 잠시 떠나요. 하만이 이게 일이 지금 잘못 진행되고 있다, 자기가 지금 위기에 오히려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직감하고서 왕후 에스더가 앉아있는 걸상 앞에 엎드려서 왕후를 잡고서 애원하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지금 왕이 이제 좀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잔치자리에 돌아와서 보니까 하만이 어떤 일을 보이느냐? 하만이 왕후가 앉은 자리에 얼굴을 파묻고 왕후를 겁탈까지 하려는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앉아 있어요. 하만이 엎드려서 왕후의 그 치마폭 앞에 엎드려서 얼굴을 파묻고 살려달라고 하는데 왕의 눈안엔 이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왕후를 이 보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겁탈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 생각이 왕이 이자가 지금 왕후까지 겁탈하려 하는가 이 말을 꺼내니까 왕의 신하들이 하만에게 보자기를 씌워서 거기에서 처형시켜버려요. 그리고 나서 하만의 집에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25m의 장대가 세워져 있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다가 하만을 매달라고 왕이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승리가 이제 펼쳐지게 돼요. 어떻게 펼쳐지느냐, 8장부터 10장인데 승리를 위한 상황의 변화를 이제 모르드개가 엄청나게 속전속결 아주 진두지휘하는 것을 보는데 8장에 206페이지를 보면 왕이 하만을 심판한 후에 모르드개에게요, 하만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 하만에게 주어졌던 총리의 자리를 그대로 모르드개에게 승계시켜버려요. 그래서 새로운 조서를 내려서 바사 제국의 유다인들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해요. 왜냐하면 조서는 철회되지 않았기 때문에 12월 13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유다인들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직 그 조서가 철회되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조서를 빨리 내려서 백성들의 생명을 보호하도록 했다라는 거죠. 그 이스라엘의 승리가 9장에 나오는데 206페이지인데 12월 13일은 실질적으로는 하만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왔었던 유다인들이 대적에게 죽임을 당하는 날이었지만 오히려 유다인들이 딱 무장을 하고서 이 하만과 그의 10명의 아들들과 그리고 유다인들을 죽이려 했었던 그 바사제국의 보이지 않는 곳곳에 칼을 갈고 있었던 이 대적들 무려 7만 5천 명을 거꾸로 물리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유다인들은 이들의 재산, 그런 물질적인 탐욕을 버리지 않아요. 하나도 안 가져가요. 오히려 오직 자신들의 목숨만 딱 온전히 지키고자 이것이 불의한 일이었음을 그들은 삶을 통해서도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으로 3번에 부림절과 모르드개의 영광 9장 17절부터 10장인데 페이지 206에서 207페이지요. 모르드개가 유다인들의 이 엄청난 구원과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12월 14일, 15일을 부림절로 제정해요. 이건 제비를 뽑은 날이다 해가지고 부림절로 뽑아서 부림절로 제정을 함으로써 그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림절에 대한 인식을 갖게 되었다라는. 자, 보면은 보세요. 이제 민족을 구한 지도자는 모르드개였어요. 왕에게 존귀함을 받았고 이 바사라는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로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포로지 가운데 있었던 모든 유다인들에게 존경받는 자가 돼요. 자, 실질적으로 보면은 에스더라는 성경이잖아요. 근데 에스더는 어떻게 보면 전면에 등장했지만 전체적인 에스더의 흐름을 주도권을 잡고서 이 놀라운 일들을 진행시킨 사람은 모르드개였어요. 그래서 에스더에는 눈에 보이는 주인공과 눈에 보이지 않는 주인공 이 두 가지 측면을 봤을 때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주인공도 들어 사용하지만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부각되지 않는 사람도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시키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반전을 시키며 승리하게 하시는 귀하신 분임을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조금 분량은 많지만 역사서가 끝나고 시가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참 여러 가지 환경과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찬양하고 노래하고 하는 그런 부분을 좀 분량은 많지만 좀 한복에 봐야지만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에게 이제 선지서를 통해서 선지자의 마음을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예레미야의 마음을, 선지자의 마음을 주셨는데 우리 성도들한테는 어떤 선지자의 마음을 주실지, 특별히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는 포로 귀환해서 이제 활동한 선지자의 그런 모습도 이제 부각되는 모습들을 함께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